음, 나는 그 유튜브를 하는 목적이 어, 사람들이 이렇게 공황장애, 우울증, 자살률 대한민국이 제일 높아서 조금이나 그런 데 도움이 되고, 또 이렇게 천국과 지옥이 꼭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내세에 그것을 참 이렇게 모두들 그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공부했으면 싶습니다. 뭐 요즘 교회 나오라면은 니나 잘 믿어 이러니까 본인이 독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천국은 분명히 있고 지옥도 분명히 있어요. 지옥 가면 안 되죠. 그래서 어 저는 요즘 이제 철이 들고 내공이 있고 참 배려심이 있고 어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고 저 자신도 그렇게 되기를, 음 약속을 잘 지키고 그런 사람이 되기를 저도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 목적을 두지 않는 편안한 만남이 좋다. 어, 남자들은 에, 어떤 목적을 만나면은 목적을 어, 두고 있고, 어, 여자들은 이렇게 어, 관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남이 있어요. 남자들은 어, 경영 기질이 있어가 어떤 목적을 두고 이렇게, 어, 저는 지금 이렇게 그런 목적을 두지 않고 진짜 철이 들고 어, 내공이 있고 예, 인성이 잘 되어 있는 성품이 좋은 사람들하고 어, 친하고 싶어요. 예, 속에 무슨 생각을 할까 짐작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말을 잘하지 않아도 선한 눈빛이 정이 가는 사람, 문득 생각나 차 한잔하고 전화하면 밥 먹을 시간까지 스스로 스스럼 없이 내어주는 사람, 어, 장미처럼 화려하지는 않아도 음, 풀꽃처럼 들꽃처럼 어, 성품이 온유한 사람, 머리를 써서 음, 상대를 차갑고 냉철하게 하는 사람보다 가슴을 써서 만나고 나면 가슴에 따뜻한 따뜻해지는 사람, 마음이 힘, 힘든 날엔 떠올리기만 해도 그냥 마음이 편안하고 위로가 되는 사람, 음, 흐린 날에 고개 들어 하늘을 보면 왠지 햇살 같은 미소 한번 띄워줄 것 같은 사람, 음, 그런 사람과 함께 연락하고 나누고 싶습니다.
음, 서운해하지 않고 오히려 뒤에서 말이, 음, 말없이 기도해 주는 사람, 내 속을 하나에서 열까지 다 드러내지 않아도 음, 음, 짐짓 헤아려 너그리 이해해 주는 사람, 욕심 없이 사심 없이 순수한 사람으로 상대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 진심으로 충고를 해주며 진심으로 고마워하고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 어딘가 꼬여서 항상 부정적인 사람보다 매사에 감사하고 긍정적인 사람, 어, 열 마디의 말보다 한마디의 침묵에도 속을 알아주는 사람, 음, 양은 냄비처럼, 양은 냄비처럼 빨리 끓지 않아도 뚝배기처럼 느리고 더디게 끓어, 끓어도 한번 끓은 마음은 쉽사리 변치 않는 사람, 스스로 교만하지 않고 남이 나를 인, 어, 인정할 때까지 그때를 묵묵히 기다려줄 줄, 줄 아는 겸손한 사람, 음, 사람을 물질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마음에서 더 중심을 주는 사람, 진솔함이 자연스럽게 묻어 내면, 내면의 향기가 저절로 배어나오는 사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알고서 음, 그의 흔들림이 없이 자신을 지키는 사람, 세상 풍파, 사람 풍파에도 시요동하지 않고 늘 변함없고 한결같은 사람, 그래서 마음보다 알수록 더 편안한 사람. 이것은 이 글을 음, 내가 사회에서 만난 여동생, 내공 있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이 여동생이 나한테서 어디서 퍼준 겁니다. 또 이제 거슬, 거슬러 오르는 사람들. 어릴 적에 경험한 일이 있습니다. 손, 소나기가 세차게 내리는데 갑자기 마당으로 무언가 툭 떨어졌습니다. 꿈틀거리는 미꾸라, 미꾸라지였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 미꾸라지는 하늘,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시냇물이, 시냇물에 있던 미꾸라지가 도랑을 거슬러 오르고 소나기 때문에 파인 물, 물길을 거슬러 올라와서 추녀 끝에 떨어지는 물살을 치고 오르다가 마당으로 튕겨 나온 것입니다. 거센 물결을 거슬러 오르는 물고기, 생명의 신비입니다. 죽은 물고기는 물에 떠내려가지만 살아있는 물고기는 흐르는 물을 거슬러 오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상의 거센 도전에 맞서 거슬러 오르는 것입니다. 아놀드, 아놀드 토인비는 언제나 도전에 응전해 나간 소수 창조적인 사람들에 의해서 역사가 진보한다고 하고 보았습니다. 환난과 박해에 맞서 이겨낸 민족의 선조들이 있대요. 오늘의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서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음, 성경 말씀입니다. 세 고난의 싸움을 견디며 물러서지 않던 믿음의 선조들의 증언입니다. 그러고 보니 물고기는 그리스도인의 상징이었네요. 우리가 음, 일제치하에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그 크리스찬들이 삼십육 인 중에 십육 명이 에, 독립선언문을 하여서 어, 옥고를 치르다가 거의 다 이렇게 음, 사형당하고 이랬죠. 어, 우리가 그 일제치하 육이오 배고픔 보릿고개 이렇게 다 지나면서 참 우리 어, 한국 사람들이 건성이 있습니다. 아이큐도 높고 지하자원은 없지만 참 빨리빨리 부지런하고 참 이, 이런 물론 게으른 사람도 있죠. 게으른 것이 큰 죄라 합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지금 경제 대국에 들어있고 참 이렇게 독재 치하를 지나고 이랬지만 다 그 어, 민주화를 빨리 어, 이루고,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지금 민주화를 부르짖던 그 세력들의 많은 숫자가 오히려 이제 에, 통일을 목적으로 주사파, 친북에 가까운 이런 사람들은 참 돌이켜야 합니다. 공산국가 사회주의 다 망하고, 망했고 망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어, 사회주의로 가자고. 사회주의는 망, 어, 시험을 받았잖아요. 다 망하고 소련도 어, 실패했고 에, 어, 북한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북한은 뭐 저는 사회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니고 완전히 에, 나라 덩어리 자체가 사이비 교주들 대대손손 물러받는 삼 대째 세습하는 에, 완전 그 사이비 종교죠. 진짜 사회주의는 어, 평등하고 예, 이래서 그거는 성경적이에요. 공동체 생활은 그게 쉽지 않죠. 예, 어쨌든 어, 음, 남은 인생도 부지런하게 즐겁게 일하면서 어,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